불, 법, 성. 이어서 불, 법, 성. 대한불교 천태종 진영 봉금사 법당 증축 기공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실상은 무상이고 묘법은 무생이며 처처에 연하게니라.
오늘 진영 봉금사 법당 증축불사 기공식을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봉금사가 법당을 새롭게 중창하기 위해 첩삽을 떠는 기공식을 봉행하게 되었습니다. 신도들은 이곳에서 천태불교의 주토조를 처음 놓을 때의 초월심으로 돌아서 봉금사가 지역의 정법도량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정진하겠습니다.
세종진지중생하사 용락급수법과 숙명소행업하시어 당정무상론하시네.
진영 봉금사 법당 증축 기공식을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의 원력이 모이면 힘이 더 커지고 두 사람보다는 열 사람이 모이면 성취가 더 수월할 것입니다. 모두 일심으로 불사의 원만 회향을 위해 매진해 주시기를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상서광명이 이곳 봉금사 도량에 충만한 가운데 봉금사가 부처님 가르침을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열린 도량으로서 웅비 예천을 대표하는 사찰로 거듭나기를 기원합니다.
나무 보무시여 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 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 보살 마르늑개 사바. 사부대중께서는.
사생의 자애로운 어버이신 부처님이시여, 봉금사 수월도량은 해탈지견의 성역이요 광도중생의 기틀이니 저희들이 가꾸는 이 도량이 보배로운 빛으로 우주법계를 밝히고 나무 상월원각 대조사.